안녕하세요, 모든RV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모델은 400급 카라반 최고의 선택, 죽은 구간이 없는 알찬 레이아웃으로 400급 카라반의 신흥 강자죠. 스위프트 스프라이트 알파인4입니다. 길이 6.4m, 중량 1100kg, 전추 가중 50kg로 견인차 부담과 주차 부담이 줄어들었어요. 특히나 저희 모든RV에서는 공장 제조 단계에서 1500kg로 axle 업그레이드 하였기 때문에 axle이 약하다는 영국식 카라반의 약점을 보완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남부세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센터장입니다.
아, 우리 너무 오랜만이다, 그죠?
아, 너무 바빴습니다.
유튜브 찍고 싶어서 막 입이 근질근질했다 하던데.
뒤진 줄.
예, 오늘은 알파인4입니다.
네.
드디어 왔어요, 드디어.
아, 오래 기다렸다.
원래 400급 카라반 중에 제일 핫한 모델입니다.
네. 정확한 모델명은 스위프트 스프라이트 알파인4입니다.
스프라이트
실내 길이 4m 70 정도 되는 400급 중후반대 모델이고요. 전체 길이 6m 40cm 정도 되는 카라반입니다.
40.
저희 모든RV가 판매하는 알파인4는 axle 1500km로 업글된 모델입니다.
그렇죠. 뭐 스티커 뭐 이런 거 붙이는 거 이런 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센터장님, 이것도 영국식 카라반답게 전면창이 막 멋지다.
네. 영국식 카라반답게 삼면 분할창이 있는 개방감이 멋진 카라반이죠. 루프창 적용되어 있고요. 가스통을 수납할 수 있는 전면 수납함도 있습니다.
아, 뭐 그래 작은 건 아니네요.
아, 가스통 두 개 넣고도 뭐 캠핑짐 많이 들어가요.
네, 뭐 개명지 뭐 슬픈 거 뭐 이거 다 들어가겠네.
다 들어가지. 고 아코 커플러 채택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는 측면에 왔습니다.
네. 스위프트 카라반을 측면을 보시게 되면 스위프트 카라반은 이렇게 유선형으로 나와 있어요. 대부분 카라반이. 그래서 예뻐요. 확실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근데 이거는 지금 서비스 도어가 안 보이네요.
그렇죠. 서비스 도어와 고정 침대가 반대쪽에 있어요.
아,
반대쪽에 있다 보니까 서비스 도어가 반대쪽에 있어요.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
그렇겠네요.
전면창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전면 소파 있는 부분이겠죠.
네네.
그리고 도어를 여시게 되면 여기 자석으로 고정시키게 되겠죠.
아, 좀 특이하네요.
네, 이거 좀 특이하죠. 그리고 알로이 휠 화장실입니다. 대포드 변기가 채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물 주입구입니다. 영국식 카라반은 이렇게 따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단 쪽에 보시게 되면 약간 경사각이 있죠.
아, 네네네.
네. 이 부분이 우리가 캠핑장이나 노지 같은 데 가다 보면 도로 사정이 안 좋은 곳이 많습니다. 그런데 가다 보면 뒤에 범퍼가 파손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많이들 해 드시죠.
네, 맞아요.
저도 몇 번 해 먹었어요.
그래, 요거는 또 뭐 별도 얘기지만 저희 모든 RV에서는 이거 범퍼 수리가 또 가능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이제 후면으로 왔습니다.
네. 자, 전면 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GRP로.
그렇죠. 뒷면이 전면 한 판으로 들어가 있죠.
네, 한판 더 디자인 측면에서도 뭐 훌륭하죠. 그리고 영국 B사회 같은 경우는 범퍼를 이렇게 부착하는 방식으로 제조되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 시간이 지나면 막 떨어지고 막 보기 싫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툴레 자전거 캐리어가 기본적으로 부착되어 있습니다. 자전거를
아, 그러면 이거 자전거 캐리어만 사면 그냥 붙이면 되네.
붙이면 되죠. 저희가 뭐 부착도 시켜드리고 대신에 무거운 자전거는 실으면 안 됩니다.
아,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제 측면으로 왔습니다.
네, 측면입니다. 더블 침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윗고 밑에 서비스 도어, 더블 침대 밑에 공간 통으로 서비스 도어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네, 작지 않아요. 서비스도.
커요, 커요. 오, 여기 주방 창이고요. 여기는 냉장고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11자 소파 창이 위치해 있고요. 자, 이 부분은 220V 전기 인입구죠. 입구고, 여기는 현재에서는 배터리 함으로 쓰이는데 배터리 함으로 쓰진 않고요. 뭐 작은 공구라든지 뭐 캠핑 액세서리 이런 거 넣는 공간으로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는 트루마 수전 물 주입구죠. 이쪽으로 외부로 직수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콤비 보일러 배구구입니다.
네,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아, 이거 뭐 화사하네요.
네, 영국식 카라반 특징입니다. 채광 한번 보세요. 훌륭하죠?
아, 데이진다.
네. 영국식 카라반 특징답게 삼면창에 루프창, 그리고 위에 마이크 스피커까지. 스피커가 그래 좋진 않아도 들을만합니다.
아, 없는 것보다 낫죠.
네, 루프창은 안 열려요. 열면 안 돼요, 이거는.
아, 그렇구나. 네네네.
네. 자, 소파 쪽입니다. 보통 여기가 영국식 카라반들은 보통 여기가 서랍장입니다.
서랍장이죠. 네네.
서랍장이 고쳐졌는데 여기 지금 서랍장이 없어요. 뭐 없어도 제가 보기에는 이게 단점이 안 되는 것 같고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있어도 딱히 그래 뭐 많이 쓰진 않아.
네, 맞아요. 이게 침대 변환을 했을 시에는 오히려 이렇게 죽은 건 없이 그렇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게 없어짐으로 해서 공간 이득이 많이 생겼네.
그리고 맞아요. 이렇게 간이 테이블도 있으니까 애들만 간단하게 간식이라든지 차 같은 거는 이렇게 마실 수도 있어요.
아, 티테이블이 이쁘네.
네네. 그리고 이런 부분들은 소품들 올려주기 좋은 부분들이죠. 침대 변환되는 11자 소파죠. 제가
예, 전형적인 영국식 특징이죠.
맞아요. 침대 변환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2배 배속으로 빨리 감아볼게요.
네.
짠!
아, 한번 누워보이소. 얼만큼 큰지 한번 봐야지.
아,
센터님 키가 얼마나 있지?
제가 178입니다. 몸무게는 비밀이고요.
아, 충분하네.
주문하죠.
성인 2명이랑
여기까지는 한 3명까지도 자겠어요.
하나 더 들어오겠다.
네, 가스 경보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오늘 컨트롤 패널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것을, 카라반의 모든 것을 조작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는 콤비 보일러, 콤비 4E 보일러 컨트롤 패널입니다.
네. 콤비 4E죠.
이거는 뭐 영국 현지에서는 도난 경보 장치라고 쓰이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쓸 일이 없죠. 이거는 온도 센서입니다. 주방입니다. 전자레인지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유선형으로 빠진 디자인 괜찮아요. 영국식 카라반들은 이런 부분들을 좀 신경을 좀 잘 써요. 이렇게 접시를 꽂아둘 수 있게끔 이렇게 그릇이라든지.
네, 이동간에 그릇이 안 깨지고 수납이 좋겠네요.
네, 괜찮아요. 그리고 싱크 볼이 보시게 되면 커요. 400급 카라반에 싱크볼 이 정도 되는 카라반은 거의 없어요.
네, 이거 큽니다. 이만한 거 잘 없어.
싱크 볼도 네, 크고 싱크대도 확장을 하면 굉장히 큰 뭐 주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구 가스버너, 생선 그릴, 그리고 의미 없어요.
네, 의미 없죠.
냄새나고. 오븐도 기본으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오븐 같은 경우는 쓸 일이 많아요. 뭐 피자라든지 이런 거 데워 먹을 적에 괜찮겠네요.
아, 피자 대파 먹고 뜨사 먹고 농갈라 먹겠네.
그렇죠. 여기 도메틱 냉장고가 기본 내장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깊어요.
네네, 전자식이죠.
네, 전자식이에요. 요거는 전면에 소파에 변환 침대고 앞에 두는 식대 테이블입니다.
아, 테이블이 이렇게 소장되어 있네요.
테이블. 네, 테이블 안 쓸 때는 여기다 넣어놓고 쓸 때는 저기 깔아가 쓰고. 옷장이고요. 아, 넓어요. 아, 이건 아직 그렇고, 그 뒤쪽에 이제 고정 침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베드 두께는 보시게 되면 좋아요. 이게 뭐 집에서 쓰는 그런 침대하고 같은 침대예요. 침대 위로 올라왔습니다. 제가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아, 편안해요.
아, 성인 두 분은 충분하고,
예, 이게 뭐 침대 변환보다는 확실히 고정 더블 침대가 확실히 좋습니다.
애기 한 명 정도도 가능하겠다, 그죠?
그렇죠. 어른 두 분도 되고요. 애기 하나, 어른 하나, 애기 둘, 어른 하나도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고정 침대 밑에 수납함 한번 보겠습니다. 보셨죠? 아까 외부에서 열었던 그 수납함이에요.
야, 결코 적지 않습니다.
아, 그죠. 침대 밑에 공간이 전부 서비스 도어입니다.
예, 스페어 타이어랑 카페트 기본으로 들어오네요.
네, 맞아요. 자, 외부 세면대가 바깥으로 빠져 있습니다. 여기 뭐 간단하게 양치나 뭐 세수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 전에 세수에 왜 물 다 튀던데.
그래? 그러면 뭐, 그럼 손 씻는 걸로, 손만 씻는 걸로.
네, 손만 씻는 걸로 정리합시다.
거울도 이렇게 위치해 있고, 수건걸이, 자, 화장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거 굉장히 커요.
야, 400급 답지 않게 크다.
오, 굉장히 큰데요.
네네.
위에 뭐 세면용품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뭐 독립 샤워실은 아니지만 400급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오히려 애들 씻기기에는 독립 샤워실보다는 이렇게 통합 샤워실이 오히려 나을 거예요. 애들을 하나 여기 올려놓고 어른들 씻기기에는
네. 사장님, 변기에 한번 앉아보세요.
이게
편안하게 쌀 수 있겠어요?
아이고, 제가 원래 변비가 좀 있는데
아, 편안해.
숙변할 것 같아요.
네, 사장님, 오늘 스위프트 스프라이트 알파인4 알아봤는데요.
스프라이트. 네,
어떤 느낌입니까?
400급 중후반대 정도 되는 사이즈의 카라반입니다. 4m 70 정도 되는 실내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고요. 500급 카라반에 비해서 작은 느낌 안 들어요.
그렇죠.
진짜로.
이게 공간이 알차서 거의 뭐 500급에 준하는 카라반인 것 같아.
죽는 공간도 없고 아마 400급 카라반 중 베스트 아닐까 싶어요. 제가 추천드릴 수 있는 400급 카라반 중에서는 거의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이제 입문을 하시려고 하시는 고민 중에 계시는 유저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300급 카라반은 좀 작은 것 같고 500급 카라반은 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아마 알파인4가 아마 최고의 카라반이지 않을까. 저희 모든 RV에서는 1500km 엑셀 업글 되어 있는 모델 보유하고 있고요. 대박 프로모션을 준비하고 있으니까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가까운 센터로 연락주세요. 자, 지금까지 저희 모든RV 알파인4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모든RV 최고!